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포천 현대부동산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현대부동산은 부동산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정직하고 성실하게 안심할 수 있는 거래를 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양주시청 근처 산북동의 도로폭은 약 삼십오 미터, 육 차선 대로변에 접한 상가 건물인데 일종 주거지역으로 주변의 개발 호재가 많은 곳으로 급매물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포천 현대부동산으로 전화해 주세요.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시청에 있는 양주역과 덕계역으로 연계되는 삼 번 국도변에 접하여 있습니다. 이곳은 대단지로 들어서고 있는 개발공사 현장인데 상가 건물 앞입니다. 상가 건물에서 보는 주변이 모두 개발 중인데 많은 변화가 보이지 않나요? 따라서 앞으로 대로변과 주변의 집가 상승이 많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이곳은 양주시청이고 이곳은 한창 개발 중인 덕계역 주변입니다. 삼 번 국도와 일 호선 전철을 중심으로 지티엑스 C 노선의 개발 호재에 따라 동두천부터 의정부까지 계속 개발 진행 중인 곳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대로변과 주변의 집가 상승이 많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지금부터 지적도를 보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총 일곱 개의 필지로 지목은 대지와 도로 그리고 전과 답입니다. 이곳의 장점으로는 시유지를 점용해 사용하기 때문에 공간을 활용하기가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이곳 건물 앞에 길게 접해 있는 부분도 이곳의 토지입니다. 이곳은 곰탕집과 부동산 사무실이 입점해 있는 곳인데 첫 번째 토지는 대지로 백삼십이 평입니다. 이천삼 년 준공된 경량철골구조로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이며 건축면적은 삼십칠 평입니다. 두 번째 토지는 창고용지로 육십이 평이고 세 번째 토지는 대지로 삼백칠십오 평이며 이천십팔 년 준공된 경량철골구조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과 제조업소로 건축면적은 백칠십이 평으로 전부 상가와 제조업소로 입점하여 있습니다. 네 번째 토지는 지목이 도로로 일곱 평이며 마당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토지는 지목이 전으로 이십일 평이며 역시 마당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옆 건물 앞에까지 길게 자리하고 있는 여섯 번째 토지는 지목이 답으로 사 점 오 평인데 진입로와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토지 전체의 면적은 육백이 평이지만 시유지를 점용하여 사용하는 토지가 삼십 평 정도가 되어서 실제 사용평수는 육백삼십이 평 정도가 되는 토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이천삼 년과 이천십팔 년 준공된 건물로 근린생활시설과 제조업소로 두 개의 건물입니다. 건물과 건물 사이에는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게 있습니다. 이곳은 삼 번 국도 대로변에 자리 잡고 있는 매물이며 제일종 주거지역으로 투자가치로 뛰어난 매물입니다. 일반 상가로도 위치가 매우 좋은 곳이지만 이런 좋은 위치에 스타벅스 등을 유치하겠다고 한다면 스타벅스 등도 절대 거부할 수 없는 좋은 상권입니다. 스타벅스 등을 유치한다면 더욱더 안정적으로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토지의 면적은 육백이 평으로 건축 면적은 이백팔 평입니다. 현재 수익은 보증금 이억 천만 원에 차임은 칠백오만 원으로 지금은 수익률이 저조하지만 기대 수익률이 높은 곳으로 투자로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는 매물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매물의 가격은 평당 가격이 칠백만 원 정도도 안되는 가격이라 엄청 가성비 좋은 급매물로 사십이억 원입니다. 비싸다고 느끼시나요? 영상에 담지 못한 부분도 있으니 직접 답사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며 영상에 소개하지 못한 매물도 많으므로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포천 현대부동산으로 연락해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현대부동산이었습니다.